안녕하세요. 주 목사입니다. 매주 목요일 신앙서적 한 권을 추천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는 한 권의 만나 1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책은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 지음 제자입니까? 입니다. 이 책은 제자화에 대한 명작으로 꼽히는 책이고 교회의 온전한 발전과 성숙을 위해 교회 내의 굳은 전통들과 패러다임을 바꾸어 진정 제자들을 낳는 그런 교회를 지향해야 한다고 권면합니다. 저자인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 목사님은 세계에 많은 영향을 주었던 아르헨티나의 영적 갱신 운동을 주도하셨고, 처음엔 오순절 계통의 교회에서 사역을 시작했지만 이후 장로교회에서 시무하셨고 2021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전까지 교파를 초월하여 많은 교회를 개척하는 일을 해 오셨습니다. 이 책은 제자훈련을 이야기하는 책이 아닙니다. 제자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 본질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저자는 아르헨티나에서 목회를 하면서 교회가 외적으로 크게 부흥되었을 때에 겪었던 경험을 통해 이 책을 쓰게 됩니다. 성령께서 나를 깨뜨리시기 시작했다. 그분의 첫 말씀은 이것이었다. 너는 코카콜라 회사가 코카콜라를 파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리더스 다이제스트사가 잡지와 책을 파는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다. 너는 학교에서 배운 모든 술수를 쓰고 있다. 도대체 네가 하는 일들 가운데 어디에서 나의 손길을 찾아보겠느냐 라고 그분이 말씀하셨다. 나는 할 말을 잃었다. 그 다음에 주님은 두 번째 말씀을 하셨다. 너는 자라나고 있질 않다. 네 생각에 네가 교인 수를 200명에서 600명으로 늘렸다고 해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그것은 자라는 것이 아니라 살이 쪄가는 것이다. 너는 전과 조금도 달라지지 않은 교인들을 400명 더 확보했을 뿐이지 누구도 자라나고 있지 않고 그대로이다. 전에는 네가 200명의 영적 갓난아기들을 거느렸다면 지금은 600명을 거느리고 있는 것뿐이다.
무리가 많이 모이는 교회가 아니라 단 한 사람일지라도 예수님의 제자를 만드는 목회를 하겠다라는 결단을 하였고, 그것이 목회의 본질임을 깨달은 뒤에 집필한 책이 바로 본서입니다. 목차를 보게 되면 크게 1부 새 포도주와 2부 새 부대로 나뉘어져 있고 각각 10개의 소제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부 새 포도주, 1장 내가 복음서, 2장 하나님 나라의 복음, 3장 하나님 나라의 종들, 4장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 5장 하나님 나라의 산소, 6장 이웃사랑, 7장 형제사랑, 8장 일체화된 사랑, 9장 하나님 나라의 언어, 10장 눈을 뜨라, 2부 새부대, 11장 자라지 않는 아이, 12장 성장, 13장 회원이냐 제자냐, 14장 제자 양육, 15장 위험한 전통들, 16장 전통의 변혁, 17장 전천후 교회, 18장 세포, 19장 아버지의 약속, 새 마음, 20장 아버지의 약속, 새 능력. 1부 1장 내가 복음서에서는 우리의 신앙의 자세가 얼마나 인간 중심적, 나 중심적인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해왔다. 예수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기쁨과 평강, 건강과 풍요를 맛볼 수 있습니다. 또 당신이 예수님께 작은 것을 드리면 그분이 두 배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사람의 관심에 호소하고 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 오신 구세주, 의사, 왕이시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중심은 나이다. 우리의 집회 역시 인간 중심적이다. 교회 안에 가구, 의자들, 강대상조차 사람에게 좋게 배열되어 있다. 목사가 예배 순서를 짤 때도 하나님보다는 그의 청중들을 더 염두에 둔다. 처음 부르는 찬송은 일어서서 부른다. 그러나 두 번째 찬송은 사람들이 피곤해할 것이기 때문에 앉아서 부르기로 한다. 그 다음 분위기를 조금 바꾸기 위해서 이중창을 듣는다. 이때 우리는 딴짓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이 모든 순서는 사람들이 너무 지루해하지 않도록 1시간 안에 다 끝나야 한다. 도대체 어디에 예수님, 주님이 계시단 말인가?
저자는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나 중심, 인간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내가 복받고 내가 은혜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로 바뀌는 것이 제자의 삶이라고 말합니다. 사랑이 마음속에서 우러나올 때 모든 문제들이 해결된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다. 사랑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여러 요소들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 요소 그 자체이다. 사랑이 곧 생명이다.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성령의 열매 대신 은사들을 구한다. 예수님은 결코 그의 은사들로 그들을 알리라고 하시지 않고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고 말씀하셨다. 은사는 한 사람의 영적 성숙에 비례하지 않는다. 사람에게 주어진 은사는 크리스마스 추리에 걸린 선물과 같은 것이다. 저자는 제자의 삶의 첫 번째로 나타나야 할 열매가 사랑임을 지적합니다. 사랑은 그리스도인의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7장 형제 사랑에서 저자는 제자의 삶에서 나 중심이 무너지고 사랑의 삶으로 나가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자기 자신을 남에게 내어주기를 몹시 꺼리고 있다. 우리 안에 두터운 담이 둘러 있어서. 이 담은 이기심이다. 이 담이 무너져 내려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교회를 절대 변혁시킬 수 없다. 강단에서 외치는 설교만으론 교회를 변혁시킬 수 없다. 우리들 각자가 여지껏 나를 떠받쳐온 삶의 구조를 바꿔야 한다. 나는 지금 우리들의 집의 내부 골격, 그러니까 벽 뒤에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과 외부의 목조부 그리고 벽돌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이다. 예수님은 새 커튼이나 창문 하나 여는 것 이상을 요구하신다. 그분의 십자가는 옛 구조에 대한 죽음을 의미한다. 그분은 집 전체를 부수시고 다시 시작하신다. 이런 가사의 복음성가가 있다. 십자가에 네 무거운 짐 내려놓고 두려움 없이 가거라. 너 죄인아 두려움 없이 가거라. 그러나 이것으로 충분하지 않다. 죄짐을 치워버린 것까지는 좋다. 하지만 과거와 마찬가지로 자아가 그대로 있다면 문제가 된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짐이 벗겨지는 것뿐 아니라 우리의 나 구조가 무너져 내리는 핵폭발을 경험해야 한다. 나는 C 구조, 즉 그리스도 구조로 대체되어야 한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줄 아는가? 어떤 사람들은 십자가가 자기 집에 오신 장모님을 잘 모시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그것은 십자가가 아니다. 유대인들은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을 보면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지 훤히 알았다. 그 사람은 죽으러 가고 있는 것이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죽은 사람처럼 살라고 말씀하신다. 이런 각오가 되어 있는가? 모든 사람들이 요한복음 3장 16절을 좋아한다. 그러나 요한일서 3장 16절을 찬찬히 읽어본 적이 있는가? 아마 없을 것이다. 이 구절은 복음주의자들의 복음서에 나오는 구절이 아니다. 이 구절은 이렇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구절은 성경 암송카드에 들어있지 않다. 이 구절이 암송카드에 들어있다면 누구도 그 카드를 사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저자는 13장 회원이냐 제자냐에서 제자란 무엇인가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자는 회원과는 다른 것이다. 제자란 그의 스승의 삶을 살도록 요구받는 사람이다. 그 다음에 점차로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삶을 가르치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제자도는 지식의 전달이나 홍보가 아니다. 이것은 생명의 교류이다. 이런 이유 때문에 예수님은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하셨던 것이다. 또한 제자도란 스승이 알고 있는 것을 알아가는 것 이상이다. 성경은 그래서 우리가 제자들을 만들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다. 만든다는 것은 말하는 혹은 입문시키는 혹은 교훈하는 것 이상이다. 제자를 만든다는 것은 복제에 의한 창조를 의미한다. 따라서 가르치는 자 역시 제자여야 함은 두말할 필요가 없다. 제자는 스승의 삶을 보며 스승을 모방한다.
한국교회의 수많은 제자훈련 프로그램들이 성도의 삶을 바꾸지 못했다는 지적을 받는 이유는 그저 지식의 전달에 그쳤을 뿐 실제로 제자의 복제에는 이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교재를 펴고 말씀을 적어 넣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에 말씀을 새겨 넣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자도는 아래에서 위로 퍼져갈 수 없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간다. 제자를 삼기 위해서 우리가 제자가 되어야 한다. 제자도는 교실 강의 이상의 것이다. 이것은 삶이다. 목사들은 고리타분한 설교를 버려야 하고 그것들로 제자를 삼겠다는 생각을 집어치워야 한다. 옛날 방법은 통하지 않는다. 저자는 진정한 제자도의 핵심은 메시지를 얼마나 듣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실천하여 삶에 적용하느냐에 달려 있다라고 말합니다. 오늘날처럼 설교가 어디에서나 흘러나올 정도로 넘쳐나는 세상에서 계속 영적 갈급함을 느끼는 이유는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소화돼서 내 일부가 되기 위해 적용의 단계를 거치지 않고 그저 내 안에서 자리만 차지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제자훈련이 시작된 이래로 채 20번도 메시지를 듣지 못했다. 하지만 교회에는 혁신적인 변화가 일어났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가? 우리는 들은 것을 실천한다. 말씀 선포의 진가는 실천에서 나타난다. 우리가 생활에서 필요로 하는 교리는 신학 서적이나 교리서에 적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많지 않다. 중요한 것은 실천이다. 저자는 이 책을 통해서 우리에게 사교클럽의 회원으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 것인가에 대해 질문을 던집니다. 오늘날 교회가 덩치를 키우는 것이나 기존 회원들을 기쁘게 하는 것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제자로 성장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자의 글을 통해 우리에게 권면하시는 주님의 뜻을 살피며 오늘 한 권의 만나 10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왜 자연스럽게 증가하지 않는지 깨닫게 되었다. 거의 모든 가정에서 둘째 아이가 태어날 무렵 첫째 아이는 두세 살이 된다. 셋째 아이가 태어날 즈음이면 둘째는 아장아장 걷기 시작하고 첫째는 학교 갈 나이가 된다. 그러나 교회에서는 둘째 아이가 태어나도 첫째가 여전히 아기이다. 교회에 많은 아기가 태어나면 태어날수록 우리는 한 번에 더 많은 아기들의 기저귀를 갈아주어야 한다. 이와 반대로 목사들과 양들이 모두 자란다면 그 교회에는 균형이 생기게 된다. 바울을 보라. 그도 처음부터 사도가 아니었다. 그는 처음에 여러 교회에서 증거하는 한 사람의 제자에 불과했다. 우리는 모두 자라야 한다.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를 유년기를 청산하고 우리 스스로 구비된 사람이 되어 또 다른 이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기까지 단단한 음식을 섭취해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형제 사랑하는 공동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하는 그런 아름다운 주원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좋은 저녁 되시고요. 주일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